안녕. 다이어트를 할거야. 오늘이 첫번째 날이지. 풀어 긴장. This is not knowledge. 진짜 의미 있는 마일리지. 오늘부터 일 일 오늘 하는 다이어트는 담그듯이 김장. 이건 비밀. 가을이면 꺼내지 떡잎은 아직 시퍼래지 play forever이지. Work hard so I'm not busy. 일인분을 먹어도 안 갔던 건 기별. 의미를 모르는 탓. 여친하고 이별 후에 되는 다이어트가 아니야. 놔 집착 갈고 닦아 쌓아 가꾼 my ground no 중구난방 맞아 money on my mind 맞아 나를 찾는 것 내 규칙을 아는 것 나는 바닥 찍고 올라가 높이 이천이십 막판 인생의 겨울이 이천이십일 단단해진 땅이 싹이 트니 괜히 뿌듯 맘이 박자를 타 붐뱁 존재 나란 존재 소재는 나, 일학 아닌 군계 공개하지 않아 disrespect 선언 미안 보험 아닌 모험 공허 아닌 경험 안 들려 전혀 가짜 못 참아 나의 신 진심에 항상 보답 이 사실에 난 no doubt 믿음 향해 난 항상 고삼 진실, 선 그리고 미를 가지고 놀아 진실, 선 그리고 미를 가지고 놀아.